이동 시간만 30시간째예요. 짠! 푸릇푸릇하죠? 여러분, 제가 6일에서 7일 넘어가는 새벽에 출국이기 때문에 실상 이제 하루 남았어요. 내일 저녁에 공항을 갑니다. 온라인 체크인을 미리 하려고요. 왜냐면 공항에서 줄이 길 수도 있기 때문에. 왜 안 되지? 미국 가는 건 24시간 전부터 된대요. 나중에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머쓱. 이제 이 정도 다운 받아놓고 또 이제 비행기에서 편집 좀 하고 할 거 하고 그러다 보면 도착할 것 같아요. 비행기 한 24시간 타니까 그러다가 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다 보면 도착하겠죠 뭐. 출국 전 마지막 식사는 역시 김치볶음밥. 너무 예쁘죠? 제가 안 그래도 이거 신제품 나온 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소니에서 보내주셨어요, 제품을. 근데 또 항상 소니 포장이 마음에 드는 게 이게 대나무랑 사탕수수 같은 걸로 만든 친환경 패키징이어가지고 되게 뭔가 재질이 독특해요. 두근두근 언박싱. 오, <laughs> 뭔가 책가방 같이 생겼어요. 미니 책가방. 슉. <gasps> 너무 예쁘다, 색깔. 이거는 실버 제품이거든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또 비행기 탈 때 노이즈 캔슬링 필수잖아요. 잘 때. 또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항 내려가지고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터미널 1으로 왔어요. 가보자고! 사람이 확실히 새벽이라서 없네요. 신발도 편한 거.
우리 J24, J35라면 돼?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람 많은 거 보이시죠? 빡쳐. 진짜 온라인 체크인은 왜 안 되게 해가지고. 이렇게 서류를 준비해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티켓을 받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짐 같은 거 한 번 더 검사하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제 출국 심사하고 들어왔고 30 몇 번이라서 게이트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다시 짐 검사를 받고 이제 환승하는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누가 카타르 공항 친절하다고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막 다들 짜증에 가득 차 있어. 생각보다 근데 면세점이 크네요. 금치가. 공항에도 다 맥북을 이렇게 해놨네요. 근데 저는 컴퓨터를 쓸 일이 없기 때문에 패스하고 지금 게이트 근처에서 그냥 커피 한 잔 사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만한 라떼 하나가 8,000원이고 그래도 공항 자체는 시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외국 공항 치고 되게 깔끔하고 신식인 느낌?
이게 안 나와요. 한 시간 기다려서 짐을 찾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 정신없어 진짜. 이제 학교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거의 이동시간만 30시간째예요. 빨리 도착해서 자고 싶어요. 버스는 내렸고 이 빌딩인 것 같아요. 아마도? 아마도? 이제 진짜 미국 같아. 이불도 주더라고요. 아마 갈 때 반납하고 가는 거지 않나 싶어요. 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드디어 이제 기숙사 도착해가지고 방에 짐을 올려뒀고 룸메가 자고 있어가지고 일단 캐리어만 넣어놓고 잠시 내려왔어요. 짠! 제 하우징 키도 받았고 기숙사 이제 여기 일주일 정도 있다가 아파트로 옮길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여기 시간으로는 새벽 2시고 진짜 약 30시간이 넘는 여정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사실 이번에 경유시간 빼고도 비행시간만 24시간이었어가지고 막 잠 못 자면 어쩌지 걱정을 엄청 했거든요. 근데 이번 신제품이 저번 제품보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진짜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저도 쓰면서 계속 느낀 건데 그래서 비행기 시끄러웠는데도 이거 끼고 이제 노래 트니까 잠이 되게 잘 오더라고요. 진짜 약간 머쓱할 정도로 많이 잤어요. 진짜 타자마자 눈 감고 막 잔다고 기내식도 안 먹고. <laughs> 진짜 이번에는 이 친구 덕분인지 숙면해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기내식 먹을 때 잠깐 이걸 뺐는데 마치 비행기가 이렇게 시끄러웠나 싶을 정도로 갑자기 소음이 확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게 노이즈 cancelling이 잘 되긴 잘 되는구나 새삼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기 패드 있잖아요. 여기 leather ear pad가 리뉴얼이 돼가지고 보이시나요? 완전 푹신한 거? 제가 지금 모자 쓰고 머리도 길고 안경까지 썼는데도 이렇게 위에 착용했을 때 그냥 뭔가 배기는 느낌 없이 오랫동안 잘 착용을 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장시간 비행할 때나 오래 착용을 해야 될 때도 좀 부담 없이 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드디어 미국에 도착했다니 솔직히 아직 실감이 잘 안 나요. 실감 나는 거는 물이 미국 물이다? <laughs> 안녕. 여러분, 지금 룸메가 없어서 방을 후딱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지금 당장 씻고 필요한 것들 꺼내놔서 좀 너저분하고.
이거를 계단이 없이 올라가야 되는 게 좀 너무 이렇게 점프해서 열심히 올라가야 되거든요. 책상 되게 작죠? 이거는 이제 에어컨 나오는 거고 오늘 날씨가 좋네요. 짠! 여기서 일주일 동안 머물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지금 미국 와서 시킨 배달 음식이에요. 우버이츠로 시켰고 처음 써봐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는 이렇게 배달 문화가 좋지 않았는데 진짜 제가 치폴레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한국에서부터. 드디어 먹습니다, 치폴레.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좋아했던 음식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짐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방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캐리어 부피가 커서 룸메 지금 나갔을 때 후딱 정리를 하려고요. 제가 여기 한 일주일 정도만 있다가 나갈 거라서 짐을 다 풀지는 않고 그냥 좀 필요한 에센셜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또 짐 정리할 때는 노동요를 틀어줘야 되니까 이제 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필요한 짐만 어느 정도 빼놨고 근데 확실히 착용감이 예전 모델보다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얇아지고 그러면서 되게 편해서 그냥 계속 끼고 있게 되네요. 옷 갈아입고 은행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은행 가서 계좌 만들고 볼일 좀 보고 밥도 좀 먹고 들어오려고 합니다. 안녕! 진짜 미국 같죠? <laughs> 저도 지금 여기까지 처음 나와봐가지고 캠퍼스가 그냥 엄청 크다는 것밖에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완전 숲이야, 숲. 되게 자연 속에 둘러싸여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맞긴 한데 <laughs> 자연 속에 둘러싸여 있긴 한데 되게 뭔가 학교 캠퍼스라는 기분이 잘 안 드네요. 신기하다. 드디어 은행 도착. 와, 뭘 이렇게 많이 쓰라는 거야. 준호 헤어가 있는데? 이게 뭐야? 저거 한국 미용실 아니에요? 저게 무슨 일이야? 서브웨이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먹을 게 많네요.
난 타겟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생필품 같은 것만 간단하게 사서 가려고요. 저 이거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사워패치. 이것도 제 최애 과자였어요. 골드피쉬. 이것도 매니아층 엄청 많잖아요. <laughs> 감자칩도 종류 진짜 많은 거 보세요. 피클 맛도 있어, 피클. 이렇게 사서 갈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팟타이를 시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고파. 빨리 주세요. 무수는 다 뺐습니다. 나 지금 스벅. <laughs> 잘 들려? 목소리? 어, 다행이다. 미국 스벅이야. <laughs> 좀 다른 것 같아. 좀 다르고 오히려 한국 스벅이 더 싼 것 같아.
아, 그 워터파크 가는 날이 내일이야? 야, 가서 1인 1위 카페 먹고 와.
방에 올라가기 전에 심심해가지고 기숙사 여기 1층 밑에 막 주방 시설 이런 거 좀 찾아보려고 둘러보고 있어요. 시설 되게 좋죠? 그래서 주방은 어디 있다는 걸까? 괜찮다. 저 여기까지는 안 와봤었거든요. 송도가 생각나는 계단이에요. 사실 내가 알고 싶은 건 주방이 어딨냐. 피트니스 센터. 이렇게 미니 헬스장이 있네요. 셀프 키친은 못 찾았어요, 결국. 일단은 방에 올라가서 좀 쉬어야겠어요. 오늘 한 3시간 정도밖에 못 자가지고 시차 적응이 덜 됐는지 빨리 깨버렸어요. 어쨌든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다시 은행을 가야 돼가지고 이제 은행을 갔다가 밥 먹고 캠퍼스 투어를 좀 하다가 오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소라 색깔 셔츠를 입었어요. 헤드폰이 안 어울릴까 봐 걱정했는데 진짜 아무룩에나 잘 어울려서 다행인 것 같아요. 짠! 오늘의 캠퍼스 투어 룩. <laughs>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날씨 너무 좋아. 이런 날 캠퍼스 투어를 가야죠. 그쵸?
오! 선크림 바르고 나오길 잘했다. <laughs> 지금은 그냥 이렇게 막 산책을 하다가 저희 학교에 유명한 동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상을 보러 왔어요. 날씨 좋은 날 음악 들으면서 산책하니까 너무 좋네요. 저 뒤에 빌딩 보이시나요? 여기도 되게 멋스럽죠? 무슨 빌딩이지 저거? 사실 무슨 빌딩인지는 모르겠는데 요 동상이에요. 여기는 한국이랑 다르게 길 건너려면 이거 눌러야 돼요. 저도 까먹고 있었다가 왜 이렇게 신호가 안 바뀌지? 이랬는데 내가 저걸 안 눌렀었어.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사이콜로지 빌딩 와봤어요. 심리학과 수업들이 열리는, 그러니까 다 여기서 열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심리학과로 교환 온 이상 사이콜로지 빌딩 가보고 있습니다. 그 사이콜로지 빌딩인가 봐요. 그냥 <laughs> 막 생각보다 엄청 특별한 건 없는데 이렇게 생겼구나. 반가웠어, 사이콜로지 빌딩. 짠! 여기가 도서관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메인 도서관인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 길을 잘 몰라서. 그래서 나중에 여기 도서관 와서도 study with me를 한번 찍어봐야겠네요. 여기가 메인 쿼드예요. 캠퍼스 내에 있는 큰 약간 공원같이 생겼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quadrant로 나눠져 있어서 메인 쿼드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완전 푸릇푸릇하죠? 오늘의 미니 캠퍼스 투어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날이 너무 덥기 때문에 얼른 기숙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기숙사에 돌아와서 씻고 좀 이제 쉬고 있어요. 진짜 이동 시간만 한 30시간이 넘었던 우당탕탕 미국 출국 브이로그였는데 또 와서 미니 캠퍼스 투어도 하고 나름 알찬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진짜 요번 이 소니 신상 헤드폰 덕분에 비행기에서 진짜 잠도 잘 자고 와서 드라마도 보고 막 산책할 때 음악도 듣고 여러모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없었으면 비행기에서 어떻게 버텼을까 싶어요. 출국 필수템 역할 톡톡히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요 소니 헤드폰이랑 함께 한 미국 출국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이 났고 조만간 또 미국 아파트 입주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긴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